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어제 이제 그 2년 2개월 기소 2년 2개월이라고 했습니까? 네, 끌었던 이재명 그 지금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해서 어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의 선고가 있었습니다. 이 선고가 난 후에 뭐 이제 국민의힘 쪽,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 쪽의 어떤 그 반응은 참 서로 너무 이제 틀렸지만은 뭐 당연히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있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선일보의 박정훈 논설실장이 이 부분을 찬찬히 지금 들여다봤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봤어요. 이분이 이제 그 쓰고자 하는 얘기는 이러한 국가를 혼란하게 만들고 여러 가지 사안이 있었는데 여기서 결정적인 그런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대법원 이번에 윤미향 그 판결이 있었죠. 4년을 다 채우고 지나가는데 이제 뭐 당선 무효 참 이런 모습을 보였었는데, 그 다음에 뭐 법무부 장관이나 검찰총장도 아니고, 그 다음에 300명의 국회의원들도 아니고, 또 대통령도 아니었습니다. 여기에 결정적으로 역할을 했던 사람들은 검찰도 정권도 아니고 경기도 7급 별정직, 성남시 과장, 팀장, 고인의 유족 등이 정치 권력자에 맞서 유죄 판결을 이끌어냈다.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이제 읽어봤더니 이 사실이 너무 정확하게 적시된 그런 내용 같아가지고 이것도 지나가 버리면 또 잊어버려요. 저는 여기서도 처음에 이제 수원 소재 경기경제신문의 박종명 대표 기자가 화천대유는 누구 것이냐라고 묻는 칼럼을 써 비리 의혹을 처음 고발했다. 이 내용도 저는 처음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아내 김혜경 씨가 선거운동 식사비를 불법 결제한 혐의로 벌금형을 선고받자 일부에선 고작 10만 4천 원 갖고라고 했다. 그러나 이것은 지금부터 펼쳐질 법화 스캔들의 시작일 뿐이다. 검찰이 선거법 시효에 쫓겨 10만 원짜리 사건부터 급하게 기소했을 뿐. 그러니까 그때 기소를 하지 않으면 그게 시간이 이제 지나가 버리면은 공소시효가 끝나버리니까.
이 대표 부부가 식비, 생활비 등의 경기도 법인카드를 썼다는 의혹은 수사가 한창 진행 중이다. 이 대표 집 근처 복집에서만 318만 원, 단골 과일 가게에서는 1,000만 원 가까이 결제된 상황이 드러났다. 의심받은 유행액을 합치면 수천만 원에 달한다. 겨우 10만 원이 아니다. 지난 대선 국면에서 법카 의혹을 폭로한 것은 43세 조명헌 씨였다. 전번에 언뜻 보니까 아주 고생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경기지사실 7급 별정직으로 근무한 그는 업무의 90%가 이 지사 부부 수발드는 일이었다고 한다. 출근하면 샌드위치 세트를 사다 공관 냉장고에 넣어두고 이 지사가 이불 속옷 서치 등을 준비해 옷장을 채우는 일로 일과를 시작했다. 김혜경 씨 식사며 생일 케이크까지 챙겼다. 모든 경비는 법카로 결제했다. 이 지사가 즐겨 쓰는 일제 상품며 초밥, 한우, 제사상 차림, 명절 선물, 심지어 개인차 수리비까지 법카를 긁었다. 주말엔 일단 개인카드를 쓴 뒤 평일에 다시 취소하고 법카로 재결제하는 일도 부지기수였다. 조 씨는 자신을 공노비 같았다고 했다. 그런데 피해자는 자기 한 사람이 아니었다. 세금으로 이 지사 부부 먹고 쓰는 돈 대주고 개인 수발드는 공무원 월급까지 주는 국민 모두가 피해자였다. 그는 부조리를 기록해 세상에 알렸다. 평범한 삶을 꿈꾸던 원래 인생 계획에 없던 일이었다. 그것은 책임감 때문이었다. 조 씨는 침묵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했다. 이 후보가 당선되면 세금 도둑이 대한민국을 이끌게 될 테니 덮어둘 수 없었다는 것이었다. 그는 김혜경 씨 재판에도 나가 김 씨가 간장이냐 초장이냐 회덮밥 소스까지 일일이 정했다고 증언했다. 그리고 결국 1심 유죄 선고를 받아냈다. 그 다음 날엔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한 징역 1년형의 유죄 선고가 내려졌다. 백현동 용도 변경이 국토부 협박 때문이라는 이 대표의 발언이 허위사실 공표임을 뒷받침한 것 역시 지자체 전직 공무원들이었다. 성남시 주거환경과장을 지낸 전모 씨는 이 대표 재판의 증인으로 나와 압박은 없었다고 밝혔다. 이 압박은 국토부의 압박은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압박은커녕 국토부가 성남시가 임의로 판단할 사항이란 공문을 보내왔고 이를 당시 이재명 시장에게 대면 보고했다고 증언했다. 피고인석에 있던 이 대표가 마이크를 잡고 직접 신문에 나섰지만 전 씨는 오로지 사장님 지시사항만 따랐다는 입장을 굽히지 않았다. 굉장한 용기죠. 굉장한 용기입니다. 전 씨뿐 아니었다. 성남시 도시계획과 팀장을 지낸 김모 씨, 도시계획과 주무관을 지낸 장모 씨도 압박받은 사실이 없다는 취지로 증언했다. 백현동 개발 담당자들이 일관되게 이 대표 발언의 근거를 부정한 것이다. 이들로서는 한때 상관이었고 지지율 1위를 달리는 유력 대권 후보와 맞서는 것에 두려운 마음이 없지 않았을 것이다. 고 김문기 전 성남 도개공 처장을 몰랐다고 했던 이 대표 발언에 대해서는 고인의 아들이 증언대에 서서 이 대표에게 맞섰다. 이들이 국회 권력 앞에서 회피하지 않고 진실을 밝히는 데는 적지 않는 용기가 필요했을 것이다. 그 용기가 유죄 판결을 이끌어냈다. 11개 혐의로 4개 재판을 받고 있는 이 대표는 자신의 모든 혐의가 검찰의 창작이라고 주장하고 있다. 윤석열 정권 검찰이 정적을 죽이려 수사 아닌 정치를 한다는 것이다. 그러나 이 대표를 궁지로 몬 것은 검찰도 정권도 아니다. 단군 이래 최대 비리라는 대장동 스캔들은 지방 인터넷 매체 기자의 기사에서 시작됐다. 수원 소재 경기경제신문의 박종명 대표 기자가 화천대유는 누구 것이냐 하고 묻는 칼럼을 써 비리 의혹을 처음 고발했다. 이 내용은 저도 이제 처음 듣는 겁니다. 이징교사 사건에선 성남시장 수행비서 출신 김모 씨가 이 대표를 애통수로 몰았다. 김 씨는 과거 자신이 이 대표에게 유리하게 이징했음을 인정하며 이 대표가 시키지 않았다면 거짓 증언할 이유가 없었다고 증언했다. 이징을 요구한 적 없다는 이 대표 주장을 정면 부인한 것이다. 이 사건의 1심 판결도 열흘 뒤에 나온다. 25일 날 나오죠. 이 대표는 사법 시스템을 정치로 오염시키려 했다. 거대 야당을 앞세워 국회 상임위를 범죄 방탄의 무대로 만들고 수사검사들을 탄핵소추로 보복하는 폭주를 서슴지 않았다. 그러나 이 대표 혐의를 뒷받침한 것은 경기도 7급 별정직, 성남시 전직 과장, 팀장, 극단적 선택을 한 고인의 유족 같은 이들이었다. 권력과 거리가 먼 평범한 사람들이 이 대표의 알리바이를 하나둘씩 무너뜨렸다. 정치로 사법 리스크를 돌파하려는 이 대표의 방탄 전략이 핀트도 맞지 않고 우스꽝스럽게 보였던 것은 그 때문이다. 그래서 나라가 지금 뭐 흔들거리죠. 이런 문제로. 진짜 조용하게 이런 문제가 정치꾼들이 소리 지르지 않고 휘둘리지 않고 이것 때문에 그냥 어떤 국회 본연의 업무에는 좀 등한시하는 그러한 모습을 국민들한테 보이면서 자, 이런 부분을 이제 여러 분들의 어떤 그 뭐 증언이라든가 이걸로 이제 정리가 돼가고, 이제 거기에 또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분들이 있죠. 신진우 부장판사, 그 다음에 어제 그 부장판사를 맡았던 한성진, 두 부장판사가 지금까지 국민들은 워낙 그냥 이게 이제 재판이 지연되고 2년 2개월이 뭡니까? 선거법은 원래 6개월 안에 하고 2심은 3개월, 대법원 3개월 해가지고 1년이면은, 그렇지 않으면은 그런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이 이제 국가의 봉급, 뭐 경제적으로 축내는 그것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자리에 계속 업무를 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지금 이 재판 말고도 여러 사람들이 걸려 있죠. 어떤 사람들은 4년 다 하고 지금 다시 당선돼갖고 하고 있는 것도 있고. 그런데 윤미향 재판의 결과를 보고 진짜 어떤 생각이 들었냐 그러면은, 대법원 확정 판결이 난 건 이번이었지만 그 전에 범죄를 저질렀으면은 그 범죄 시점으로부터 그 이후로는 지급됐던, 그 사람한테 지급됐던 것 갖다 몰수를 해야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범죄 사실이 확실하고 그리고 기소가 되고 재판을 그렇게 끌었는데 그 과정에서 지출되었던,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검찰의 인력 낭비, 법원의 인력 낭비, 수사기관들의 인력 낭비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회비 다 지급하고 또 그런 범죄를 저질렀던 사람들이 온전하게 어떤 국회의원의 역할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당선 무효형을 끝나고 나서 6개월이 지난 다음에 대법에서 뭐 그저께입니까? 며칠 전에 판결이 나왔었죠. 얼마나 국민들을 갖다가 아마 이제 일반 국민들은 잘 모를 거예요. 그 관심이 없던 분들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거기다가 예를 들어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면은 그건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이었습니까? 뭐 거의 제한을 받지 않고 그 부분에 대해 조심만 하고 3년 지나가면 이러한 재판을 하고 있는 그 다는 아니죠. 요즘 뭐 사법기관에서 열심히들 하고 계시는데 일부 몇 사람 그냥 그 뭐 저번에도 누구입니까? 이런 재판들을 하고 있던 사람들이 계속 미루다 그냥 사퇴해버리고 나중에는 이제 뭐 그렇게 되면 또 공천도 받고 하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두 부장 판사님들이 얼마나 이분들도 심리적으로 압박을 느꼈겠어요. 한성진 부장판사 이번에 결정 내리면서 전번에 이하영 그 재판 뭐 9년 6개월인가 선고했던 신진우 부장판사님 비롯해서 이 두 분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 어떤 전체적으로 국민들의 시각에서 과연 사법부가 있는가 없는가라고 생각하고 있는 이런 시점에서 다시 초석을 다지는 역할을 정말로 아주 지대한 중압감을 느끼면서 이렇게 하고 있다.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잊지 말고 응원해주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우리 박정훈 논설실장이 썼는데 나왔던 분들이 있죠. 조명현 씨라든가, 그 다음에 처음에 신문에 썼던 박종명 기자라든가, 고 김문기 씨의 유족이라든가, 뭐 주거 환경 과장을 했던 전모 씨 등 이런 분들을 기억해서 이 사람들이 불편을 내지는 압박을 당한 일이 없도록 국가에서도 신경을 써줘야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